반갑습니다. 코인 바로알기 식스동입니다. 암호화폐를 하면서 다계정으로 수익을 챙겼다는 이야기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. 저 역시 다계정을 하고 있고 활용도에 따라 상당한 수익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암호화폐 다계정 꿀팁에 대해 살짝 맛보기로 풀어드리고 진짜 중요한 한 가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다계정을 세팅하는 데 있어서 가장 기본적으로 준비해야 하는 것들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. 구글 아이디, 트위터, 디스코드, 메타마스크, IP, transaction 관리입니다. 암호화폐 다계정을 하면서 구글 아이디가 왜 필요한가 이런 의문이 먼저 생기실 거라 봅니다. 구글 아이디가 필요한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. 첫 번째, 여러 사이트를 회원가입하는데 대부분 구글 아이디로 가능합니다. 따라서 구글 아이디를 많이 가지고 있어야 다계정을 통한 airdrop 노리기가 쉬워집니다. 두 번째, 크롬을 100% 활용할 수 있습니다. 위 이미지를 보면 크롬이 여러 개인 걸 알 수 있죠? 이렇게 여러 개의 크롬을 각각 디스코드, 구글, 트위터, 메타마스크를 설치해 놓고 편리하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. 크롬 여러 개 만드는 방법은 위 이미지를 보시고 따라 하시면 됩니다. 플러스 추가 버튼을 눌러서 크롬을 여러 개 만들 수 있습니다. 그렇다면 구글 아이디는 어떻게 여러 개를 생성할 수 있을까요? 아주 작은 힌트를 드리자면 본인 핸드폰에서 구글 아이디를 여러 개 만들 수 있답니다. 일정 기간 텀을 두고 만들어야 하며 30개, 50개, 100개 이렇게 많이 만들고 싶다면 그에 따른 방법이 있긴 한데 이번 영상은 다계정 맛보기 영상이라 다음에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요즘 암호화폐를 하면서 트위터가 적극적으로 활용되고 있는 거 아실 거라 생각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트위터 아이디도 상당히 많이 필요합니다. 구글 아이디로 트위터 아이디 생성도 가능하고 애플, 휴대폰 번호, 이메일 주소 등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. 솔직히 우리 이메일 주소 가지고 있는 거 5개 이상이잖아요. 다계정이 어렵다 어렵다 하지만 정말 조금만 노력하면 트위터 아이디도 생각보다 많이 만들 수 있습니다. 각종 이벤트 참여나 진리, 글림을 한 번이라도 이용해 보셨다면 트위터 아이디의 중요성을 아실 거라 생각합니다. 디스코드 아이디도 이메일만 있으면 여러 개 생성 가능합니다. 다만 몇몇 디스코드 서버 입장 시 전화번호 인증된 계정만 입장할 수 있도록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. 여기서 많은 분들이 다계정을 포기하게 되는데요. 진정한 coiner라면 최소 본인 명의의 핸드폰 2개는 있어야겠죠? 가족, 친척, 회사 동료, 지인 등을 풀 동원해서 어떻게든 전화번호까지 다 인증을 받아둡시다. 가상번호로 하는 방법도 있으나 이 영상은 다계정 맛보기 영상이라 다음 영상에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
메타마스크 여러 개 만드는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. 맨 처음에 소개해드린 대로 크롬을 여러 개 만들었다면 각각 크롬마다 크롬 웹스토어에 들어가서 메타마스크를 설치해주면 됩니다. 암호화폐 다계정을 하다 보면 암호화폐 지갑을 정말 여러 개 만들게 되는데 이때 귀찮다고 시드 문구 관리를 안 해주면 추후에 큰 낭패를 볼 수 있습니다. 반드시 각각 지갑의 시드 문구를 종이에 적어 보관하세요. 암호화폐 다계정을 할 때 IP 주소를 확인하여 다계정 유저를 필터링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. 특히 암호화폐 거래소에서는 반드시 IP 주소를 필터링하고 있기 때문에 꼭 신경 써야 하는데요. 내 IP 주소 확인하는 방법은 네이버 검색창에 내 IP 주소 확인이라고 검색하면 IP 주소 확인이 가능합니다. 저는 계정 한 개마다 IP를 다 다르게 할당해주고 있습니다. 우선 다계정 초보자가 할 만한 방법은 집에 있는 인터넷 한 개 회선과 와이파이를 잡아 사용하는 것이고, 본인 스마트폰에서 데이터 4G나 5G를 켜서 IP를 3개 만드는 방법이 있습니다. 이제 여기에서 본인 능력껏 회사 컴퓨터를 활용한다거나 proxy, VPN과 같은 서비스를 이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. 이 내용 역시 다음 영상에서 다뤄보도록 할게요. 제가 실제로 사용하고 있는 메타마스크 지갑입니다. 한 가지 특이한 점은 이더리움이나 매틱 등을 지갑으로 전송할 때 제 개인 지갑에서 전송하는 것이 아니라 암호화폐 거래소에서 비싼 수수료를 내가면서 전송하고 있습니다. 도대체 왜 비싼 수수료를 내가면서 암호화폐 거래소를 통해서 메타마스크의 이더리움이나 매틱을 전송하는 걸까요? 그 정답은 다계정인 것을 안 걸리게 하기 위해서입니다. 위 이미지를 보면 transaction이 잡힐 때 입금자가 MEXC, 코인X, OKX 등 거래소로 잡힙니다. 그러면 transaction만으로 이게 다계정 지갑인지 실제 사용자 지갑인지 구분할 수 없게 됩니다. 만약 특정 A라는 지갑에서 1번부터 5번 지갑 주소로 코인을 전송했다고 생각해 봅시다. 1번에서 5번 지갑 주소 사용자가 같은 사람 아니야 라고 충분히 의심해 볼 수 있겠죠. 만약 이 부분이 이해가 안 되신다면 이해를 포기하시고 그냥 받아들이세요. 이러한 의심을 피하기 위해 비싼 수수료를 줘서라도 암호화폐 거래소에서 전송을 해야 합니다. 암호화폐 다계정으로 airdrop을 받아서 현금화할 때 가장 크게 하는 실수가 동일 주소로 전송을 하는 것입니다. 예를 들어 1번에서 5번 지갑에 있는 코인을 업비트 지갑 주소로 전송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. 업비트 지갑 주소는 한 개이기 때문에 transaction에서 1번에서 5번 지갑에서 동일한 업비트 지갑 주소로 전송한 것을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. 이렇게 transaction이 잡히게 되면 이 역시도 다계정 필터링에서 걸러지기 때문에 1번에서 5번 지갑에서 각기 다른 주소로 전송을 해야 합니다. 암호화폐 다계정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각각 지갑마다 모두 사용자가 다른 것처럼 꾸며야 한다는 점입니다. 이걸 해결하는 가장 쉬운 방법은 특정 암호화폐 거래소를 이용하면 됩니다. 업비트, 바이낸스와 같은 거래소는 입금 주소가 계정마다 딱 한 개가 할당됩니다. 이런 거래소 말고 비트겟, 후오비, OKX와 같은 입금 주소를 여러 개 생성할 수 있는 거래소를 사용하면 됩니다. 비트겟의 경우 입금 주소를 50개까지 설정 가능하며 후오비, OKX는 20개까지 설정할 수 있습니다. Airdrop 받는 코인이 어떤 거래소에 상장할지 모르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이 세 개 거래소는 모두 가입해두는 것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 메타마스크 transaction 관리라고 하면 입금할 때만 중앙화 거래소에서 전송하는 것만 신경 쓰는 분들이 많은데 출금할 때도 반드시 신경 써야 합니다. 이 부분 모르는 분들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이번 영상에서는 이것만 기억하셔도 다계정 고수로 가는 첫걸음을 뗐다고 볼 수 있습니다. 혹시라도 각 거래소 회원가입이 안 되어 있다면 아래 링크로 부탁드립니다. 제가 이 링크는 유튜브 더보기란과 댓글창에 남겨둘게요. 암호화폐 다계정을 하다 보면 관리할 게 너무 많아서 머리가 어질어질합니다. 저는 엑셀을 활용해서 이렇게 관리하고 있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는 보다 딥한 암호화폐 다계정에 대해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